저런 거는 왜 뜨는 거지? 큰 내용은 아닌데. 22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얘한테 갈까요? 요즘 환자가 늘어서 바빠. 아마 그 가족일 이후로, 즉 근본적 원인은 너란 뜻이지. 내 책임도 있으니까 잘 도와줄 거지? 그거 준비됐거든. 지금은 식사 중이다. 답장은 나중에 보내자. 여기 한번 가야겠다.
おい。
식기 전에 카레 먹어라. 일요일이니까 홈쇼핑하고 녹즙 먹고 그 다음에 가야겠다.
なあ。さてと。
요스케도 아지트로 불러야겠군. 개인전이 끝날 때까지가 승부라고. 기합 넣어두라고.
よーし。
반드시 개심시키자. 잠깐만. 홈쇼핑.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것. 반창고 50개 세트. 무려 50개예요. <laughs> 체력 10 정도 차나 이거? 역시 1980엔. 사죠. 돈 좀 여유가 있어. 감사합니다. 당연히 사야지. 반창고 체력 몇 찰라나? 엄청 조금 찰 것 같은데. 자네 하나, 사람의 마음의 유래를 알려면 그림을 보는 게 좋아. 마음이 씻긴다 함은 각자의 마음이 그림 속에서 깨끗하게 보이는 것을 뜻하지. 마음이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동성적으로는 그렇지만 회화에서는 깨끗하게 드러나는 으로 보는 게 좋지. 일본 화의 대가인 마다라메 선생의 개인전이 시작되었다. 자네도 가서 공부하는 게 좋을 거야. 내 말의 의미가 느껴졌다면 자네도 한층 더 현명해진 것이고 말이지. 저 아저씨 와서 맨날 잘난 척해.
ああ。
나갑시다. 일단 아까 말했던 녹즙 먹고 시부야.
어? 왜 여기 있어?
君か。
아직 안 정했어.
うん。
각오가 끝나면 말해줘. 마다라메 선생님의 작품전은 정말로 근사했죠. 같은 일본인으로서 자랑스럽군요. 역시 가셨군요, 사모님. TV 특집 화면에 나오셨더라고요. 정말 전혀 몰랐네요. 자, 녹즙, 녹즙, 녹즙.
どれにします？
한정 녹즙, 온천 녹즙입니다. 먹어보자. 이 몸은 절대 마시고 싶지 않아. 바로 먹죠. 난 바로 먹는다. 잘했어. 내 분발하는 모습 아주 잘 봤다고. 상냥함.
よし。
다른 데로 가봅시다. 다른 데 갈 건 없고, 잠깐만. 페르소나가 지금 사신이 없네요. 사신을 뽑아서 저 커뮤니티를 해야겠어요. 뛰어가 볼까? 시부야가 위험해진 거 최근 들어서 얘기지? 위험해졌다고? 왜? 거래 인터뷰에 가공이 많이 들어갔는데 괜찮을까요? 그런 건 그냥 편집이야. 방송국 사람이니까 알 거 아니야? 다들 하고 있으니까요. 거슬렀다가 일거리가 줄어들면 곤란하고 말이죠. 잘 아네. 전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라고. 다음은 마다라메 전을 취재하자. 시청률이 제법 몰릴 만한 소재니까 노리고 가자고. 다 이러지. 마다라메의 그림을 어떻게 생각하나? 수상해. 바로 그것이다. 태양신 파워가 전해졌군. 혹시 얘가 태양인가? 아, 그러기에는 일러스트가 없는데? 태양. 태양신 이름을 자꾸 거들먹거려서 혹시 태양인가 싶었지만 일러스트가 없어. 기운내.
복권 한번. 추첨 결과는 3,000엔 썼습니다. 여기다가. 어? 설마 설마 하면은 2,000엔밖에 안 되네요. 손해만 봐. 한 방을 노립니다. 한 방을. 언젠가 될 거야. 5월 29일날 여기서 스크래치 복권도 사주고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うん。
저는 무조건 중앙부터 긁어요.
さて と。
가운데다.
あっちゃー。
오른쪽인가?
あっちゃー。よーし。
마지막은? 저런 게 될 리가 없지. 잠깐만, 이거 새로운 책이 나왔을 텐데, 그러고 보니까.
いらっしゃいませ。
새로 나왔죠. 맞아, 이거 5월 초에 들어온다 그랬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해커 집단 매제드 특집, 인터넷 범죄 정세에 대해 견식이 깊어지는 잡지. 근데 사나도 어차피 안 읽어요. 주말 공원 방문, 가위바위 걸, 개성파 여자들의 애독서, 패션 가이드북입니다. 가위바위 보인데 가위바위 걸은 뭐야? 일본어로 걸이랑 보랑 비슷한가? 알 수가 없구만. 장비를 한번 봅시다.
おい。なんだよ。
원거리 무기. 이거를 하나 사고 싶어요. 이게 지금 총알이 너무 부족한데 장탄수가 다 8개밖에 안 되네. 장탄수 좀 많은 거 없나?
よし、どれにすんだ？
데미지보다 장탄수 많은 게 좋아요.
お う。
근데 그런 게 없네.
よし、どれにすんだ？おう。よし、どれにすんだ？
유스케.
おう。
총알 충전하는 거 나중에 만들 수 있어요?
そうか。
잠입도구에서? 그런 건 좋다.
ああ。
저런 게 없으면 이제 딱히 살 건 없고
また来い。
돈이 모질라.
근데 keeping 만들기도 힘든데 재주가 없어가지고.
おい、囚人。
딴 거 할 건 없고 하나
構成。
囚人。やめるのか、ジュスティーヌ、お前の担当だ。
페르소나를 입수.
閲覧なさい。
여기서 하나 할게. 사신을 하나 가져갈 거예요. 지금 사신 커뮤니티 하려고 하니까 이게 필요합니다. 가자.
この persona ですね。この persona を引き出すのですね。
얘로 가져갈까? 얼마 차이 안 나네.
このpersona ですね。 これですか？
얘로 가자.
相応の代価は必要です。では、お持ちなさい。もう終わりか？
제일 싼 걸로. 이게 제일 싼 걸로 가야 돼요. 제일 싼 걸로.
時間です、囚人。
근데 제일 싼 거랑 그 위에 거랑 100엔 차이밖에 안 나. 그래서 고민했죠. 차라리 레벨 1 높은 거를 해가지고 그 합체할 때 또 써먹을까. 갑시다. 사신. 맨드레이크의 영향으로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 갑니다. 얘랑은 근데 되게 많이 했어요. 지금 할 애가 딱히 없어. 그 분실물 아까 그 할머니 것 같은데?
うん。
아직 밖에 계시려나? 일부러 갖다 줘서 고마워요.
あ
그냥 눈앞에 있길래. 수줍음이 많은 선생님이네. 수줍어긴 누가요? 근처 아줌마들도 얼마나 칭찬을 한다고요. 동네 의사 선생님이 훌륭해서 마음이 놓인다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はあ。
persona. 재밌어. 평판이 좋군요. 아, 이거 뭐라고, 아, 이거 중요한 걸 텐데. 근데 왜 한숨을 쉬지? 평판이 좋군요. 무슨 일 있었어요? 이걸로 갑시다. 전부 다 너 때문이야.
ああ。
이상한 소문이 돈단 말이지. 출처는 그 부녀겠지만 대단한 약을 만든다고 얘기하고 다니나 봐. 덕분에 환자가 늘어나 버렸다고. 뭘 오해하는 건지 알 수 없는 의뢰가 들어온대요. 달콤한 향이 나는 파스는 뭐야? 감기에 안 걸리는 약.
내과에서 별걸 다 부탁하네. 내가 무슨 천재 무면허 의사도 아니고 말이지. 천재 맞잖아요?
やめてよ。
어? 안 좋았는데? 개발에 방해된단 말이야. 개발에 방해된다고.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도.
え。
그래? 그러든가 말든가. 그래도 동네 의사 선생님이라 그렇게 사는 것도 괜찮을지도 모르겠네. 맞다, 내 임상시험. 환자가 늘어나는 바람에 데이터 정리가 늦었어. 만회를 위해 마지막 스퍼트를 내려고 해. 조금 센 거지만 괜찮겠지? 이번에 6인가 5인가 얘는 높아요. 랭크 6.
よし。
얘만 많이 했어.
ああ。
곧 완치될 것 같아. 약은 몸에 잘 맞나봐. 얼른 학교 갈 수 있게 되면 좋겠네.
何？
알았어. 배짱이 길러진 것 같아요. 아, 배짱이 제일 높구나. 여기 자주 와가지고.
よし。
배짱이 올랐습니다.
またね。
ああ、帰ったか。
おい。
그 요시다라는 아저씨는 오늘도 시부야에서 연설을 한다던데. 아, 그걸로 갈까요? 일단 커뮤니티 1이라도 뚫어놔야지. 상품은 주문했지? 주문했고 갑시다. 밖으로 나가자. 시부야의 역 앞 광장에. 어? 이거 뭐야? 거리의 음악사. 보통 게임에서도 그렇고 여기에 주위에 듣는 사람이 한두 명 정도는 있게 그려놓는데 얘는 아무도 없다. 노래도 안 하고 있고. 럭스페레시에 옥신거린다고. 샤랄랄라. 너의 미소를 샤랄랄라. 모내기철에. 아니다 아니다. 애거 아이야. 시골에서 뛰쳐나온 보람이 없잖여. 좀 더 영혼을 흔드는 록스러운 노래, 록의 신을 강림시켜야만 한다고.
이 근처에 있지 않나? 이 옆에 있을 텐데. 미를 탐구하려면 속세에서 멀어지는 게. 아, 전에 봤어. 웨이웨이, 마다라메 화백, 마다라메 화백, 비슷한 웨이. 정열 제국에 나왔었지. 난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가주마 웨이? 웨이웨이? 뭔 말이지? 자, 이 아저씨. 제발 이번에는 좀 뚫렸으면 좋겠네요, 코옵이.
聞いていただけませんか。
웨이가 wait예요. Wait. 기다리라고? 요시다의 연설 스킬 말인데 내가 섀도랑 협상할 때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 훔칠 수 있어? 좋은 생각이야. 훔칠 수 있어? 이걸로 가자. 너 하기 나름 아닐까? 연설을 가르쳐달라고. 그런 게 왜 필요한가? 이걸로 가죠. 뻥치자. 정치가의 길을 걷고 싶어서요. 그렇다면 내가 필히 힘이 되어줘야겠군. 어떻게 가르쳐주면 좋을까? 연설 시간일세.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
豊かに見える日本社会ですが、たくさんの若者は恩恵を受けていません。仕事はない、保証がない、蓄えもできない、未来を担うはずの若者が未来を描けないでいるのです。
何ぶつかってんだよ、クソガキ。
悪いのはそっちだろ、じじい。
그 사람이다.
これはいかんな。
록스피릿 아저씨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중재하죠. 우리 말 기술을 배우러 왔으니까 말로 한번 중재를 시켜보는 거야. 가자.
もちろんだ。喧嘩はやめなさい。大した理由でもないのに争いにしてどうするんです。
てめえには関係ないだろ。
お前、リアルにうるせえんだよ。
なんなんだこいつ。
演説に戻りたいと思います。
간단하네요.
皆さんと共に未来を作りたいのです。
善人ぶってんな。ムカつくぜ。ダメトラが何偉そうに語ってんだ。
な。
誰がお前なんかを当選させるか。また金ちょろまかすのか。また有権者をバカにするのか。この政治犯罪者が。
いやまあ、それは昔の昔のことで。
やってしまったな。
정치 사범이었어? 아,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합니다. 어디나 그래. 당신은 나쁜 사람인가요? 이거 한번 물어보죠. 궁금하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そう呼ぶ人もいる。ダメトラと怒鳴られると、パニックですくんでしまう。20年来のトラウマがあってね。君には伝えておかないとな。かつて私は国会議員だった。有力議員が後ろ盾の倉本チルドレンというブームに乗って当選したんだ。もう20年近く前のことだ。当時の私は浮ついていた。議員として人間として未熟だった。その未熟さから派手な連続スキャンダルを起こしてしまった。それがダメトラのトリプルプレーだ。私的な旅行で大事な議会を欠席。これがワンアウト。続いてなぜか多額の党費の使い込みが判明。で、ツーアウト。その釈明会見のはずが、有権者をバカと呼ぶ舌禍事件を起こして、スリーアウト。政治家失格の烙印を押されたんだ。君は議員になりたいと言ったが、私はこの通りの人間だ。
우리나라에선 평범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어이없는 경력의 소유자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는 신념은 느껴진다. 연설 지식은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こんな私の指導を受けたいのか？
연설을 잘할 것 같아서요.
そう言ってくれるのは嬉しいが、当選の見込みもないと言われる男だぞ。なぜ私なんだ？
아는 사람이 너밖에 없어. 왜 그 선택지는 없냐? 내가 아는 정치가가 너밖에 없어요. 기술에 관심이 있어요.
演説のことか。教えるほどのものとは。演説で最も大切なのは、自分を信じること。もう一度信じてみるか。自分を。いや、一本取られてしまったね。君は不思議な子だな。よし。こんな私の演説術でいいなら、君に伝授しよう。その代わり、君には今後も手伝いを頼む。取引といこうじゃないか。
류시다와의 거래가 성립되었다. 드디어 코옵이다.
뭘까 이 아저씨?
予告までして劇場型の犯罪を演出する。高校生の君だけでできる代物とは思えない。大人の誰か、例えば人心を動かす弁舌の持ち主、そんな指導者でもいたんじゃない？そうなんでしょ？
사형수?
我は汝、汝は我。
태양인가?
汝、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り。ちぎりはすなわち、囚われを破らんとする反逆の翼なり。我、太陽の persona の生誕に祝福の風を得たり。自由へと至るさらなる力とならん。
얘야, 태양. 맞았어. 옆에서 태양 맨날 그러더라고. 지금 남은 게 별로 없긴 해요. 서민파 정치가. 이게 게임이 좀 웃긴 게 약간 사회의 부조리함 이런 걸 다루는데 항상. 근데 왜 욱일기는 달고 나왔을까? 참.
よし。
전범기를 달고 나와가지고 욕은 엄청 처먹고.
国会議員の夢、実現させようじゃないか、と少し話し込んでしまったか。今日はこの辺りにしておこう。では、また頼むよ。